열두 분 전부 다 초대 공연 다니셔도 됩니다. 아셨죠? 네. 그럼 지금부터 시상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동상입니다. 동상을 시상해 주실 분은 박병규 가수님입니다. 어서 나오십시오. 느닷없죠? 저분이 오늘 연출 다 하신 거예요. 네. 음향 쪽은 다 맡으셨어요. 호명하면 여기 앞에 쓰시고, 호명하면 그 안에 말씀대로 상금이 들어가 있습니다. 호명하시는 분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사실은 제가 점수를 봐도 다 박빙이에요. 좀 더 앞으로 가시죠. 저기 센터, 센터. 다 박빙이세요. 점수가 저희 삼 점, 총, 총 점수에서 삼 점, 사 점 차이도 안 나요. 정말. 자, 자꾸 가면 뭐 하겠습니까? 우선 인기상입니다. 인기상 다 주고 싶어요. 가장 많이 웃었죠? 가장 훌륭했죠? 아이고. 그런데 이걸 어쩌죠? 참가번호 십 번 정말 좋았네 인기상입니다. 뜨거운 박수를 주시기 바랍니다. 같이 나오세요. 같이 서 계셔야지 그래도. 아유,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제가 지금까지 이렇게 인기상 정말 기분 좋게 줘본 적이 드물어요. 왜냐면 다 인기상도 받으실 두 팀도 있었어요. 근데 어쩔 수 없이 월출이 특출나게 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민 많이 되거든요. 자, 다음은 동상으로 갑니다. 동상을 시상해 주실 분은 우리 한가희 가수님께서 나오셔서 시상을 해주시겠습니다. 반복됩니다. 정말 다 드리고 싶다는 말은 계속 반복됩니다. 다 똑같이 생각을 하셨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동상 참가번호 사 번 김성문 서교역에서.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 안 서운하시죠? 예. 나도 대상이 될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는 거예요. 만약에 안 돼도 아우, 난 눈물 날 것 같아. 저도 정말로 전국 노래자랑 제가 최우수상을 받고 막 그럴 때도 맨 마지막에 부를 때 눈물 울컥거렸어요. 제가 가수 활동을 하게 된 건 여기저기 다니면서 제가 상을 다 받았어요. 저도 그 마음 압니다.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다음에 시상하실 분은 은상입니다. 우리 멀리서 오신 작사가 선생님 김수명 선생님께서 나오셔서 은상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아마 우리 여기 심사위원분들이 굉장히 고심을 많이 하셨을 거예요. 은상부터. 남자분이네요. 남자분 기대해 주셔도 됩니다. 그냥 바로 부르겠습니다. 참가번호 팔 번 이건창 태진아의 애인. 옷 벗고 나오세요. 옷 벗고. 아유. 다시 한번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한번 정해보세요. 이제 몇 분 남았죠? 상 받으실 분이 몇 분 남았습니까? 두 분 남았죠? 어느 분인지 여러분들도 맞춰보실 수 있죠?
네.
다음에 이, 아니 제가 뭐 그렇게 얘기했더니 질린가 봐 이제 목소리가 너무 기, 길게 해서. 자, 다음 금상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상은 수주팔 번 가요제가 있기까지 그 이름 하나로 계속 기다려왔던 유봉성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저도 점점 떨려옵니다. 더 앞으로 가주시기 바랍니다. 쭉. 금상. 참 오래 기다리셨어요, 이분. 참가번호 십이 번 신은성 윤희상의 파티.
감사합니다. 야, 이제 대망의 대상만 남았습니다. 대상 받고 싶은 분. 그렇게 욕심이 많으셔 받고. 아, 그러세요? 내년에 나오시면 제가 무조건 대상 드릴게요, 그럼. 하, 대상입니다. 총 점수 제일 많이 받으셨네요. 백육십구 점. 네? <laughs> 저도 다 드리고 싶어요. 대상! 대상은 두 분이 나오셔서 시상을 하셔야 됩니다. 현재 저희 트로트와 같은 인생의 대표님으로 계신 허용님께서 상장과 상금을 수여해 드리고, 대한가수협회 충주지부 김한수 가수님께서는 대한가수협회 가수 인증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다 올라오시죠. 대상. 이따가는 못 부르니까. 위 사람은 대한민국 중심골 충주와 아름다운 수주팔봉을 알리는 제팔 회 수주팔봉 가요제에서 뛰어난 가창력으로 입상하였기에 상장과 상금을 수여합니다. 다음 카페 트로트와 같은 인생 대표 허용. 보시다시피 사단법인 대한가수협회 충주지부 가수 인증서 보이면 안 되겠죠? 위 사람은 이천십구 년도 트로트와 같은 인생에서 주최한 제팔 회 수주팔봉 가요제에서 대상으로 입상하였기에 본 인증서를 드립니다. 사단법인 대한가수협회 충주지부장 김한수. 두구두구두구 좀 한번 해주시죠. 더 앞으로 가세요. 왜 아까 이분들이 떨어. 이분들이 두구두구두구 좀 한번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 어쨌든 한 번 더 고생하신 우리 출연진들에게 뜨거운 박수 한 번만 더 부탁드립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대상! 이백 점 만점에 백육십구 점. 제팔 회 수주팔봉 가요제 대상. 상가번호 몇 번일까요? <laughs> 몇 번이에요? 아. 상가번호 일 번 이순정, 진성 님의 등불. 정말로 정말로 축하드립니다. 일 번으로 하셨는데 대상 받으셨어요. 그만큼 가창력을 뽐내셨고 가사 전달력과 모든 것들이 다 잘 됐고요. 그렇다고 뒤 분들이 못하신 거 아닙니다. 절대 잘했어요. 우선 다 참가분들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가운데 서 계세요. 회장님은. 예. 다 둥그르게 한 번만 같이. 예. 이렇게 좀 이렇게 예쁘게 서주세요. 대상분하고 좀 가깝게 쓰고 상 받으신 분들 앞으로 좀 나와주세요. 상 받으신 분들 앞으로 그래서 이렇게 좀 이쪽으로 오세요. 센터를 센터를 회장님 쓰시고 대상 아니 센터 쓰세요. 대상. 오늘 정말로 즐거운 시간들 되셨습니다. 고생들 많이 하셨습니다. 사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 지금 필요한 건 뭡니까? 계속 박수예요. 계속 박수. 아, 그리고 꽃다발 준비해 오신 분들 꽃다발 증정하셔도 됩니다. 아, 저도 꼽사리 한번 끼겠습니다.
하는가? 대상 뭐 앵콜송 하는가?
그리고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참가하셨던 모든 분들과 스태프진들 모든 분들은 이 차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참가분들 아까 말씀 들으셨죠? 예, 오실 수 있으면 꼭 그 자리에 참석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